치악산 아래에 있는 원주의 한 외딴 농가에 어제 낮에 멧돼지가 출몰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최근 민가에까지 들어오는 멧돼지가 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마취총을 든 119 구조대원이 무언가를 찾아 산기슭을 헤맵니다. 나뭇잎 사이로 보이는 검은 털과 눈동자, 그리고 돼지코, 멧돼지입니다. 대낮 원주의 한 민가에 멧돼지가 들어왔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119 구조대는 멧돼지와 1시간여 동안의 신경전 끝에 포획에 성공했습니다.
마취총으로 포획 시도를 했는데 이게 멧돼지가 좀 크고 피부가 좀 두꺼워가지고 이게 마취총이 잘 박히지 않았는데 한 4번 만에 쏴가지고서는.
집주인은 새끼 돼지들을 보호하려는 어미 돼지를 자극시키지 않고 구조대를 기다렸습니다.
멧돼지 큰 놈이 새끼를 데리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급하게 119에 전화를 하고 안정시키느라 이제 먹이를 갖다 줬죠.
크기 1.2m에 100kg이 넘는 어미 돼지와 5마리 새끼 돼지들은 유해 야생동물 피해 방지단으로 인계됐습니다. 주로 밭이나 과수원에 침입해 농가에 피해를 줬던 멧돼지들이 이제는 민가에까지 출몰하는 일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원주에서는 지난 1월 멧돼지가 농가에 들어가 노부부를 습격했고 3월에는 도심을 활보하다 포획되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이제 그 멧돼지들이 월동 준비 때문에 그 먹이 활동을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농가나 아니면 도심 지역에 출몰할 수 있으니까 발견 즉시 신고하시면은.
올 들어 지금까지 원주에서 포획된 멧돼지는 847마리, 작년 한 해의 90%에 달합니다. MBC NEWS 황구선입니다.